책 많이 읽고 싶은데 잘 안 되셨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5개월 동안 직접 써오면서 독서량이 2배 이상 늘어난 이북리더기 활용법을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독서 습관은 의지가 아니라 환경이 만든다는 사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전 최근 그 말을 진짜로 체감하게 됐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북리더기라는 작은 기기가 제 독서량을 조금이 아니라 폭발적으로 늘려버렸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전철 안에서 핸드폰 켜다가 문득 아, 한 페이지만 읽고 보자 하고 이북리더기를 켠 순간이 있었죠. 그 한 페이지가 세 페이지가 되고 어느 순간 이동 시간이 독서 시간이 돼 있더라고요. 운동 가기 전 5분, 자기 전 5분, 친구 기다리는 7분, 이런 토막 시간들이 모이면 생각보다 끔찍할 정도로 큰 독서량이 됩니다. 이북리더기를 쓰기 전까지의 저는 알고 계신 그 전형적인 패턴 그대로였습니다. 책은 읽어야겠다라는 마음은 굴뚝 같은데 막상 하루 끝을 돌아보면 폰만 보다가 끝. 어느 날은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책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책을 좋아한다는 이미지를 좋아하는 건가? 그런데 웃긴 건 변화를 만든 건 거대한 결심이 아니라 아주 작은 사소한 장면들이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북리더기는 접근성이 핸드폰급입니다. 종이책은 펼치는데도 의지가 필요합니다. 무게도 있고 누워서 읽으면 손이 아프고 메모하려면 공책을 꺼내야 하고 과정 자체가 불편하죠. 그런데 이북리더기는 버튼 하나입니다. 펼쳐짐, 무게, 메모. 자기 전 독서 루틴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핸드폰만 보면 잠이 깨는 스타일이라 자기 전 독서를 하고 싶어도 결국 폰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이북리더기는 눈부심도 없고 화면도 편안해서 오히려 수면 루틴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진짜로 읽다가 잠드는 경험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이렇게 잠들면 수면의 질도 좋아진다는 점이죠. 독서의 가장 큰 적은 결국 핸드폰입니다. 하지만 핸드폰을 적으로 두고 싸우면 100% 집니다. 저도 져왔고요. 그래서 저는 싸우지 않기로 했습니다. 핸드폰을 버리려고 하지도 않고 시간을 강제로 빼앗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딱 하나만 바꾼 겁니다. 한 페이지만 읽고 핸드폰 보자. 그런데 이 작은 설정 하나가 독서 루틴 전체를 뒤흔들어 놨습니다. 집에서 읽다가 집중이 안 되면 장소를 옮겨 읽습니다. 공원, 차, 카페. 이북리더기는 이동성이 좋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제가 차 안에서는 핸드폰을 보면 멀미를 하는데 이북리더기는 멀미가 난다는 웃긴 장점도 있고요. 장소를 바꾸면 집중력이 다시 살아나는 것도 꽤 큽니다. 5개월 동안 이북리더기를 사용하면서 독서량은 최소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짧은 책 위주로 성취감을 쌓고 긴 책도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최근엔 700페이지 넘는 책도 이틀이면 읽습니다. 이건 자랑이 아니라 환경이 바뀌면 독서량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증거입니다. 중요한 건 이북리더기가 독서를 강제로 시키는 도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반대로 저를 책 쪽으로 부드럽게 유도하는 환경 장치라는 겁니다. 의지는 금방 식습니다. 하지만 환경은 오래 갑니다. 좋은 습관은 강요가 아니라 선택으로 만들 때 비로소 자리 잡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언젠가 나도 책 좀 읽어야 하는데 라고 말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그런데 결심만으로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환경이 바뀌어야 됩니다. 손에 쥐는 도구 하나만 바꿔도 독서는 훨씬 쉬워집니다. 오늘부터 딱 한 페이지만 이북 리더기로 읽어보세요. 생각보다 큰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책을 더 많이 읽고 싶다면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핸드폰처럼 들기 쉬운 무게 하나만 바꾸면 되거든요. 밤이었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씻고 나와 침대에 누웠는데 뭔가 허전했습니다. 핸드폰을 들까 했지만 그 순간 가방 속에 이북 리더기가 생각났습니다. 그냥 한 페이지만 읽고 자자. 그렇게 이북 리더기를 손에 쥐었고 딱 한 페이지만 읽겠다는 생각은 새벽 2시까지 저를 붙잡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눈은 피곤한데 머리는 맑고 조용했고 페이지가 넘어갈수록 내 안에 뭔가 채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건 단순히 독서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북 리더기는 책 읽기라는 거대한 장벽을 무너뜨리는 아주 작은 문입니다. 종이책은 좋아하지만 펼치기까지가 일입니다. 무겁고 부피 크고 누워서 읽기도 어렵고 메모하려면 공책이며 펜까지 챙겨야죠. 책 읽기 전에 이미 체력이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이북 리더기는 딱 반대예요. 가볍고 버튼 하나만 마지막 읽은 페이지로 바로 이동. 밤에 누워서도 눈부심 없이 조용히 읽을 수 있고 터치 몇 번으로 밑줄, 메모, 하이라이트 끝납니다. 읽기만 하게 해줘요. 그래서 저는 이북 리더기를 자기 전, 운동 전, 지하철 이동 중에 사용합니다. 특히 이동할 때가 제일 좋습니다. 핸드폰을 보면 멀미가 나는데 이북 리더기는 안 그래요. 눈도 편하고 텍스트만 보여서 산만함도 없고요. 지하철 안에 자투리 시간, 운동 가기 전 10분, 자기 전 15분 이런 짧은 시간이 쌓이면 책 한 권, 두 권은 금방입니다. 실제로 지금은 일주일에 한두 권은 꾸준히 읽어요. 이전보다 독서량은 2배 늘었고요. 책 한 권이 두꺼워도 단지 다음 페이지라는 느낌으로 넘어갑니다. 사람은 누가 하라고 하면 잘 안 합니다. 특히 독서와 같은 건 억지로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죠. 의지로 오늘 책 읽어야지라는 생각보다는 환경이 만들어졌을 때 저절로 책을 만들게 됩니다. 이북 리더기는 바로 그 환경을 세팅해주는 도구예요. 핸드폰이 방해라면 이북 리더기는 반격입니다. 그냥 한 페이지 읽자고 시작했는데 잠깐이라도 집중하면 루틴이 바뀝니다. 독서는 각 잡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지금 읽는 겁니다. 중간에 멈칫할 때도 있죠. 아, 너무 피곤한데? 그래도 딱 한 문장만 읽자. 그렇게 시작하면 다시 몰입됩니다. 이북 리더기의 무서운 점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핸드폰처럼 쉽게 들 수 있으면서 중독성은 자기 개발로 향합니다. 수면 루틴도 확실히 좋아졌어요. 핸드폰만 보면 깨어나는데 이북 리더기는 잔잔하게 졸음을 유도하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하자면 처음부터 짧은 책부터 시작하세요. 완독의 성취감이 쌓이면 점점 긴 책도 두렵지 않게 됩니다. 처음부터 어렵고 무거운 책 읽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다 금방 포기합니다. 한 챕터씩 하루 한 페이지씩 쌓이면 그게 루틴이 됩니다. 이북 리더기를 산다고 해서 삶이 바뀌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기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루틴이 달라집니다. 환경을 바꾸는 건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손에 들리는 게 핸드폰이냐 이북 리더기냐 그 차이만으로도 여러분의 독서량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전자기기가 아닙니다. 이건 자기 선택의 도구이고 더 나은 삶을 위한 작은 무기입니다. 종이책이 불편하다고 책을 멀리하지 마세요. 읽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데 집중하세요. 책을 읽고 싶다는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실천한 사람은 소수입니다. 그 사이를 연결해주는 것이 바로 이북 리더기입니다. 오늘 하루 핸드폰 들기 전에 딱 한 번만 이북 리더기를 손에 쥐어보세요. 그 작고 조용한 선택이 여러분의 루틴을 바꾸고 삶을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